안녕하십니까. 경기 국민의 소리의 권선혜입니다. 최근 연달아 발생한 화재 사건에 대해 김 예비후보는 현재 이번 달만 해도 화성에서만 화재가 세 건 또는 그 이상이 발생하였습니다. 화성시 양감에서 발생한 화재에 대해서는 행정안전부가 수질오염 피해를 입은 경기도에 재난안전특교세 삼십억 원을 지원한다고 이십사일 밝혔습니다. 화성시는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가운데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 연속 공장 화재 발생률 일 위라는 불명예를 가지고 있습니다. 특례시를 눈앞에 두고 있는 화성시가 특례시로 나아가기 위해, 이러한 불명예를 지우기 위해 환경 문제는 꼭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. 화성에서 유독 빈번하게 화재가 발생하는 것은 관리감독 소홀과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러한 문제를 알고 있기에 화성시 서부권 환경 문제를 계속해서 심각성을 알려왔습니다. 저 김용이 시민과 함께 구조적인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재발 방지 대책 및 해결 방법을 강구하겠습니다라며 의견을 밝혔습니다.